안녕하세요. 유진사TV입니다. 살균제, 역균탕. 이건 토양살충제, 마늘, 양파에 고자리파리 주는 건데, 쭉 여기 기전이 있습니다. 오늘 요거 가지고 마늘에 좀 뿌려주겠습니다. 오늘 마늘밭의 추비는 이게 요소입니다. 요소를 제가 한꺼번에 많이 사용을 하지 않아 가지고 요소를 뜯어 놓으니까 굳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1kg, 2kg씩 이렇게 묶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건 요소, 요거는 칼슘 유황비료입니다. 이 두 가지를 오늘 마늘밭에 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얗게 토양 살충제하고 토양 살균제를 이렇게 뿌려줬습니다. 이제 비가 오든지 물을 주면 여기 비닐 위에 있던 것들도 이래 섞여서 구멍으로 다 들어가겠죠. 지금 구멍으로 들어간 것도 많고 또 물을 주면 또 비닐로 들어가겠습니다. 지난주에도 살짝 이제 지난주에 해도 이렇게 싹이 트던 것들이 이제 이만큼이나 자랐습니다. 일찍 튼 것들은. 요 토양 살충제, 살균제만 이렇게 줬는데, 마늘에는 이 고자리 파리에는 비카드라는 원래 진딧물 약으로 나온 건데, 그게 고자리 파리에는 완전 적효입니다. 저 다음 주이나 한 보름 후쯤 그 비카드를 농도를 약간 짙게 해가지고 여기 뿌리 쪽으로 관주를 해줄 겁니다. 그래 한 번만 해주면 뭐 고자리 파리 걱정은 없습니다. 여기 또 비료를 주겠습니다.
어우, 이렇게 많이 섞었어.
상추를 소금 수확합니다.
마늘밭에 비료도 주고 또 물까지 뿌려주었습니다. 안 줬어. 일주일 새 쑥 올랐는데, 중간중간 싹이 못 나오는 게 있네. 이건 뭐 보나마나 뿌리가 다 썩었을 것 같네. 지금까지 못 올라오는 거는. 그래도 뭐 많지는 않으니까. 저쪽 그늘 쪽은 아직 많이 못 올랐네. 그늘 짓던 곳. 오늘 토양살충제, 토양살균제, 또 요소비료하고 칼슘 유황비료 이렇게 오늘 추비도 해주고 방제도 해줬습니다. 여기는 주화 심은 데인데 홍산마늘 주화는 이렇게 많이 그런데 이쪽 의성마늘은 아직 이렇게 많이 나오지를 못했어요. 주화가. 그래도 이렇게 잘 캐봐야죠 뭐. 아직 저 상추하고 저쪽에 열무 심은데 저런 데 아직 비닐봉지를 씌워놨습니다. 비닐 터널을, 비닐봉지가 비닐 터널. 시금치도 오늘 조금 아직 많이 못 자랐는데 그래도 오늘 조금 솎아서 수확했습니다. 상추도 솎아 수확하고 오늘은 상추하고 시금치 뜯어갑니다. 이제 3월 중순도 됐고 점점 더 바빠지는 계절이 되겠네요. 오늘은 마늘밭에 1차 추비도 하고 병충해 방제도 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유진사TV입니다.